안녕하세요. 소탈하게 있는 그대로 성공을 안내하는 성공가이드 여순모티비의 앵커 여순모입니다. 우리는 노력은 성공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왔고 또 스스로 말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노력은 성공의 어머니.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노력을 해왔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성공의 일 조건으로 어머니를 드는 겁니다. 어머니가 있으면 어릴 때 모든 것을 다 해낼 수 있습니다. 즉 어머니는 백그라운드, 백그라운드 파워. 어머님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되었던 그때는 바로 성공의 대명사는 어머니라는 얘기죠. 불가능이 가능해지고 무엇이든지 자신 있게 다 해낼 수가 있다는 얘기죠. 나이가 점점 들면서 서서히 어머니의 뒷 배경, 즉 백그라운드로는 또 안 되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해내려고 선생님들의 가르침과 주변의 많은 사람들의 조력을 받아서 성공하게 됩니다. 어머니를 마음에 품고 다니는 자, 어머니를 사랑하는 자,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봉양하는 자, 절대 망할 수가 없다. 오늘날은 의식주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옛날과는 달리 거의 별거 상태에 있지만, 그래도 간간히 부모님께 안부 또는 찾아뵙고 또 스킨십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연출해내야 됩니다. 탈무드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신은 모든 곳에 있을 수 없어 어머니를 보낸다. 그래서 우리는 어머니는 신이 준 선물이다. 감히 제가 이렇게 주석을 내려봅니다. 원래 어머니와 너는 나는 하나였죠. 어머니 몸속에서 생명이 만들어져서 몸 밖으로 나와서 어머님의 도움으로, 어머님의 길름으로 우리는 성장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덧 세월이 지나자 어머니는 점점 멀어지고 내 본의대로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세월이 지나면은 지날수록 어머니가 멀어졌다가 다시 마음속으로 어머니를 모셔오죠. 심윤복 시인의 그 시 내용 속에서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다. 즉 어머니는 무한정적으로 자식을 위해서 희생해도 되는 줄 알았다. 아, 배가 골아도 힘들어도 아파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다. 그러나 어느 날 밤에 방구석에서 어머님이 엄마가 보고 싶다고 하는 것, 즉 할머니가 보고 싶다는 말이죠. 하면서 흐느껴 우는 것을 본 후로는 아, 어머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대중 강연 중에 노인대학의 강연을 가보면은 대개가 칠십 후반에서 팔십, 구십까지 그런 어르신들이 삼백 명, 오백 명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물론 사회가 어르신들을 위해서 좋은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어서 그분들을 이 사회에 고마운 분으로 우리가 은혜를 갚는 길이기도 하죠. 그때 저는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는 팔남매 중에서, 생존 팔남매 중에서 막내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볼 때 십일 남매 중에 막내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에 대한 생각을 좀 더 깊이 하는 편이죠. 강연 중에 어머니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아, 이정민의 노랫말 속에 나오는 어머니, 나훈아의 어머니, 남진의 어머니, 이거 홍씨가 익어갈 때쯤이면 가는 그 뭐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그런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은 그 팔십, 구십의 어르신들이 눈에 눈물이 축축해지면서 흘러내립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젊으나 나이 드신 분들이나 할 것 없이 어머니는 늘 마음속에 살아있다. 돌아가셨건 또 살아계시던 그런 어머니를 지금이라도 생각날 때마다 어머니를 찾아서 안부를 전하고 또 만나서 스킨십을 하고 어머니의 체온을 한 번씩 느껴보십시오. 제가 존경하고 제가 제자로서 늘 스승으로 모시는 탄마 김민곤 선생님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의 묵경절규법에도 바로 어머니를 부르는 겁니다. 어머니를 부르는 묵경절규, 충렬사 그리고 저기 기장 바닷가 거기에서도 그런 실습을 많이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사진과 내 사진이 합쳐져 합성이 되는 그런 상황을 상상하는 것이죠. 즉 어머니의 모습을 동해바다에 떠올리면서 내 자신과 하나가 되는 거. 원래 하나였으니까. 저는 현대적 용어로서 경영, 세일즈 이런 쪽으로 보더라도 바로 어머님께 리콜을 다시 받는 순간이다. 어머니의 가슴 속에 내가 들어있고 내 가슴 속에 어머니가 들어와 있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오늘 아침에 좀 무거운 이야기입니다. 어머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다. 즉 희생으로만 모든 것으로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된다. 노력은 성공의 어머니라고 했듯이 세상의 모든 일을 해나가는 데는 그 어머니의 지극정성의 마음이 나에게 작용하기 때문에 내가 더 힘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다. 성공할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제가 정리를 해봅니다. 그래서 묵경절규법, 하루에 어머니를 적어도 세 번 이상은 불러보십시오. 그 부를 때 상상으로 살아계시던 돌아가셨던 어머니가 생각날 때마다 어머니를 부르는데 그 방식은 무성발성, 소리를 내지 않고 불러야 마음대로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입소리 발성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를 부를 때 엄마라고 해도 좋고 엄마라고 해도 좋고 어머니라고 해도 좋습니다. 바로 엄마 아니면은 엄마 아니면은 어머니.
어머니를 간곡하게 부르고 그 소리음이 끝날 즈음에 어머니와 내가 하나 되는 그 순간에 몸에 진저리가 일어납니다. 합성이 됐다는 이야기죠. 어머님께 리콜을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바로 새로 태어나는 기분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성공가이드 여순모TV 앵커 여순모였습니다.